동계 스포츠의 메카, 강원도의 명성을 이어갈 또 한 팀의 영웅 군단이 탄생했습니다. 얼음판 위의 로빈후드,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휠체어 컬링팀을 소개합니다. 4년 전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강릉 컬링센터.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휠체어 컬링팀은 요즘 이곳에서 매일같이 전지훈련 중입니다. 휠체어 컬링팀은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설립 이래 최초로 창단된 동계 종목 실업팀인데요. 지난 연말 선수단 구성과 감독 선임을 마치고 올 초 따끈따끈하게 창단됐습니다.
2018년 동계올림픽 패럴림픽 대회에서 저희들이 성공리에 개최한 이후에 그 동계 스포츠 메카로 강원도가 자리매김하게 되었고요. 그런 여파로 장애인 동계 종목에 대한 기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유로 저희들이 휠체어 컬링팀 창단을 보게 되었습니다.
도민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으며 모인 선수들, 한눈에 봐도 내공이 보통이 아닌 것 같은데요. 각자 어떤 포지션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강원도 장애인 체육회 소속 스킵을 맡고 있는 양희태 선수입니다.
강원도 장애인 체육회 휠체어 컬링팀 세컨을 맡고 있는 이현출입니다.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소속 리드 조은건입니다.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컬링 선수 민영남입니다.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휠체어 컬링팀 바이스킵을 맡고 있는 차진호 선수입니다.
춘천 출신 선수를 포함해 5명으로 구성된 휠체어 컬링팀. 박권일 감독 또한 강원도청 컬링팀 선수 출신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장애인체육회에서 팀을 만들어 주셔서 선수들과 함께 지금 이제 호흡을 맞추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이제 팀을 맡다 보니까 좀 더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선수들이 즐겁게 운동을 할 수 있는 팀이 될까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2월에 저희 팀이 창단되긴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저희 팀 이제 새로 팀이 된 선수들이 계속 훈련을 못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전국체전을 준비를 하면서 각자의 컨디션과 기량을 끌어올리는 데 조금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기존에 있던 선수들의 그 기량을 끌어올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사실 이들은 휠체어 컬링 쪽에선 이미 알아주는 베테랑 선수들, 태극마크를 달고 이곳에서 경기를 치른 선수도 있다는데요.
2016년에 국가대표가 되어갖고 2018년에 평창 패럴림픽에 참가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2021년 12월에 강원도 팀이 창단하게 되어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장애인 동계체전에 참가해서 좋은 성적을 내려고 할 것이고요. 그리고 장기간후는 국가대표가 되어서 세계선수권대회나 패럴림픽에 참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컬링은 무엇보다도 팀워크가 생명. 경기 때는 물론 평상시에도 서로 간의 호흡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하다는데요.
감독님을 중심으로 이렇게 모여서 하다가 보니까 선수들이 다른 팀에 있을 때는 서로 싫은 얘기를 안 했습니다. 꼭 참고 있다 보면 나중에 그게 폭발하고 뭐하고 분란이 일어나는 소지가 되었는데, 지금은 같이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오늘 좀 그렇다 저렇다 하면은 그때그때 조금 조금씩 얘기해서 그 쌓아두는 감정이 없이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비장애인 컬링과 휠체어 컬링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언뜻 보면 경기장 규격도 사용하는 스톤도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비장애인 컬링하고 휠체어 컬링의 구분을 둔다면은 비장애인 분들은 남녀 이렇게 해서 네 분씩 짝을 이어서 한 팀으로 구성을 해갖고요, 경기를 하는데 저희 휠체어 컬링은 남녀 혼성이 꼭 한 팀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자 한 선수나 남자 한 선수가 꼭 혼성이 돼갖고 4인조 한 팀이 구성이 돼야 이게 경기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장애인 컬링하고 휠체어 컬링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비장애인들은 이제 딜리버리나 이렇게 스톤을 하실 때 sweeping이라고 해서 sweeping을 하는데 저희 휠체어 컬링은 한 자리 고정해서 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 큐라는 걸 갖고 스톤을 걸어서 이렇게 딜리버리를 하고 그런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투구할 때 휠체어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동료가 뒤에서 단단히 붙잡아주는 모습도 휠체어 컬링만의 명장면. 그 외엔 다른 점이 없기 때문에 경기장에선 휠체어 컬링팀과 비장애인 컬링팀이 동시에 훈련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옆라인에선 스톤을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위해 sweeping이 한창. 반면 sweeping에 의존하지 않는 휠체어 컬링은 더더욱 투구할 때 정교함이 요구되는데요. 같은 듯 다른 모습이 선수들끼리도 신기하다고 합니다.
손으로 이렇게 감각만 이용해서 한다는 게 쉽진 않은데 같은 컬링 선수로서 봐도 이제 저렇게 웨이트를 맞추는 게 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같은 강원도 컬링인으로서 이번 체전에서 꼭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친선 경기가 있는 날. 다가오는 2월 둘째 주부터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가 열리는데요. 오늘은 대회 출전을 앞두고 제주도 휠체어 컬링팀과 실전 같은 연습 경기를 치르기로 했습니다. 어머, 멀리서 오셨네요.
저희들 동계체전 앞두고 전지훈련 삼아 훈련하러 왔습니다. 강원도 팀하고 교류를 맺은 지는 뭐 5년 정도 된 것 같긴 해요. 강원도 팀은 실업팀이라 경기장도 있고 강원도의 빙상장, 컬링장도 있어서 잘하는 것 같아요.
친선 경기라고 가볍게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서로의 실력을 공정하게 겨루는 중요한 자리. 양팀 모두 진지하게 작전회의에 돌입하는데요.
지금 오늘 빙질이 그전보다 좀 밀리는 빙질이랄까? 그런 빙질이라고 지금.
본인의 감각을 믿고 그냥 믿음을 가지고 미세요. 그래야 성공률이 더 높아져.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휠체어 컬링팀의 선공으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전략대로 투구하기 위해 방향부터 힘 조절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는 선수들. 바이스킵 차진호 선수의 스톤이 하우스를 향해 거침없이 미끄러져 갑니다. 자, 과연 버튼 중앙에 안착할 수 있을까요? 앞서 자리 잡고 있던 제주팀의 스톤을 살짝 밀어내지만 조금 아쉬운데요. 이어지는 제주팀의 후공. 앞에서 위치를 콕 집어 가리키자 제주팀의 투구자가 매의 눈으로 집중합니다. 그 순간 버튼 중앙에 놓인 강원팀의 스톤을 멀리 쳐내버리는 제주팀. 와, 끝까지 방심할 수 없겠는데요.
그래도 자만하지 않고 웨이트 신경 쓰고 라인에 집중해서 좋은 경기 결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느새 경기는 마지막 엔드. 맞고 쳐내고 파고들며 경기 막바지까지 이어지는 공방전. 얼음집의 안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 끝을 향해 치닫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차진호 선수의 투구. 빙글빙글 회전하며 앞으로 돌진하는 스톤. 그대로 달려가 제주팀의 스톤을 밀어내며 하우스 입구를 막아섭니다. 와우, 강원팀 나이스 샷! 하지만 가만히 두고 볼 제주팀이 아니죠. 유채꽃처럼 노란 손잡이의 스톤이 적당한 속력으로 전진하더니 정확히 하우스에 안착. 와, 이 팀도 대단합니다. 박빙의 승부 끝에 경기는 우리 강원팀의 승리로 종료. 다들 수고하셨어요.
전체적인 거는 뭐 어차피 뭐 조금씩 고쳐나갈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조금씩 보완한다면은 뭐 10cm에서 1cm까지 줄인다고 하면은 뭐 충분히 뭐 올림픽이나 뭐 체전에 좋은 성적을 내리라 팀원들하고 저도 스스로 믿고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나날이 오차 범위를 줄여가는 선수들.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휠체어 컬링팀이 명중시키고자 하는 목표는 무엇인가요?
국가대표가 되어서 세계선수권이나 패럴림픽에 나가는 게 일단은 목표입니다. 2026년에 이탈리아 패럴림픽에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강원도의 그 도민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으로 강원도 장애인체육회의 이름을 널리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휠체어 컬링팀 화이팅!
얼음판 위에서 이들은 장애도 편견도 뛰어넘습니다. 강원도를 대표하는 전문 스포츠인으로서 앞으로 맹활약을 펼쳐주길 기대할게요.